어, 자기 안녕? 아, 이거 되게 어색하다. 어, 생일 선물로 뭐 딱히 줄 게 없어가지고
입을 맞춰도 불안하고 품에 안아도 초조하고 잠이 들 때도 꿈처럼 사라질까 밤새 뒤척이고 보면 볼수록 겁이 나고 겁이 날수록 더 보고 싶고 사랑할수록 네가 날 떠날까봐 두려워지나 봐.
이렇게 한번 오랜만에 자기한테 영상 유튜브 영상 편지 같은 거 한번 써보는데 되게 어색하네. <clears throat> 어, 내가 자기한테 무슨 말을 할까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, 음, 우리가 만난 지 한 백오십 일 정도 됐더라고.
사랑을 타줘도 불안한 건 남자야.
어제가 정확하게 백오십 일이었고 오늘이 백오십일 일째더라고.
넌 너무 모르지 남자의 사랑을.
정말 우리가 많은 걸 했구나 라고 떠올, 정말 우리가 많은 걸 이뤄냈구나 라고 생각 들더라고.
사랑할수록 또 보고 싶고 보면 볼수록 또 안 달라고 평생 내 여자로 만들고픈 조급한 마음인걸.
백오십 일 동안. 이제 백오십 일, 사귄 지 백오십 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사귄 지 일, 이 주 만에 난 자기랑 결혼할 생각을 했고,
평생 내 여자로 살아줄래. 나 말곤 없다고 말해줄래. 조금도 불안해하지 않게 한 번 더 말해줄래.
그리고 자기한테 결혼하자고도 쪼르고,
Say I love you.
우리가 남이섬 가서
Say I love you.
같이 놀고, 가평 가서,
Yeah. Say I love you.
음, 우리가 가평 가서
Say I love you.
내가 자기한테 프로포즈도 하고,
사랑할수록 닮아가고 날이 갈수록 더 좋아져.
같이 남이섬도 같이 가고,
함께 할수록 난 너 없이 못 살아. 너 책임져.
남이섬에서 자기랑 같이 산책도 하고 서프도 타고,
사랑을 타줘도 불안한 건 남자야. 넌 너무 모르지 남자의 사랑을.
그리고 그 다음에 또 글램핑으로 가서 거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냉면 실패하고 떡볶이 먹고,
사랑할수록 또 보고 싶고 보면 볼수록 또 안 달라고 평생 내 여자로 만들고픈 조급한 마음인걸.
자기 방귀 끼러 멀리 가고 내가 찾으러 가고 그랬던 것도 생각나고, 결혼 허락받으려고 양가 어른들 만나서
평생 내 여자로 살아줄래. 나 말곤 없다고 말해줄래.
내가 장모님 장인어른 보려고 정장도 하나 사고,
조금도 불안해하지 않게 한 번 더 말해줄래.
진짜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밥을 먹었었고, 너무 긴장해서 말도 제대로 못했고,
Say I love you. Say I love you.
또 우리 자기랑 강남에 내려가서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막 식사하고, 내가 어릴 때 살았던 곳 보여주고, 같이 호텔에서 밥도 먹고,
약속해줘. You are the only 사랑하니까 내겐 그 여자 너 하나니까 자꾸만 네
그리고 정말 걱정 많았던 상견례도 하고
미워하지는 마.
정말 결혼식을 받게 됐는데 결혼 준비가 거의 다 끝났다는 것도 좀 신기하고 정말 자기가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누군가를 사랑했을까 싶기도 하고
말해줄래? Say I love you.
그런 면에서 정말 내 자신으로도 좀 많이 신기하고 그래.
Say I love you. Say I love you. Say I love you.
내가,
Say I love you.
내가 정말 열정만 가득하고 요령이 없고 막 그런 좀 바보 같은 면이 있는데 자기가 정말 너그럽게 많이 용서해주고 봐주고 그러면은 내가 이 마음, 자기를 사랑하는 이 마음 초심 잃지 않고 변함없이 변함없이 계속 자기를 최고로 사랑해주고 내 마음속에서 항상 나한테서 항상 일 등인 최우선인 그런 사람이 윤서라고 얘기하고 다닐게. 항상, 항상 자기가 내 마음, 항상 자기가 나한테 일 번이고 최우선이고 가장 먼저인 사람일 거야, 평생.
지금 here I am.
사랑한다는 말로 부족하지만 항상 자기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표현해서 그런가 그 이상으로 내가 자기한테 정말 그 이상으로 자기한테 사랑한다는 말 그 이상으로 뭔가 해주고 싶은데 생각이 안 나지만 정말 많이 사랑한다.
지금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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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사랑한다, 윤서야. 자기야, 생일 축하해!
우!
응.